문제 16번입니다. 다음 중 한 이미지가 다른 이미지로 변형되어 과정을 뜻하는 그래픽 기법으로 특히 영화 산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특수효과 물어봤어요. 자, 이것은 morphing인데요. 우리가 간단한 동영상 하나 보면서 한번 morphing이 어떤 건지 볼게요. 자, 이러한 동영상 하나 볼까요? 보시면은요, 사람의 얼굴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의 얼굴로 바뀌지요. 이게 모양이 얼굴이 이렇게 바뀌는데 전혀 뭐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이게 morphing이에요. 하나의 이미지가 다른 이미지로 자연스럽게 변형되어 가는 과정. 그것을 morphing이라고 해요. 자, morphing 어떤 건지 이해되시겠나요? 한 이미지가 다른 이미지로 변해가는 과정으로 영화 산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특수효과 morphing입니다. 이 영화 중에서요, 우리 터미네이터라는 영화 있었지요. 이 터미네이터라는 영화에서 특히 많이 사용이 됐었어요. 그리고 굉장히 잘 사용됐었지요. 그래서 우리 터미네이터 영화 같은 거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16번의 답은 3번 morphing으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morphing 같은 경우는 우리 컴활 1급 시험에서 굉장히 자주 다뤄지는 그래픽 기법이에요. 그러니까 그 개념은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